어, 여러분 이제 계속 어, 광고를 하나 드릴 텐데요. 어, 여러분 이 오월달 가운데 계속 일 인 예배가 이 총신대 앞에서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인 예배인데 이제 많은 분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예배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이제 자리를 마련하고 있는데요. 어, 우리 영현 전사님께 전화번호 이제 다 아실 텐데 어, 뭐 마음에 감동이 오신 분들은 함께 날짜 정하셔서 기도 같이 하고 또 함께 총신대를 위해서 또 이 총신대뿐만이 아니라 한국교회와 이 나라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 싸워주시기를 어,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정말 끝까지 우리 함께 싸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 이제 또 정리하시면서 우리 영현 전사님 찬양 인도하시면서 우리 마무리할 텐데 우리 자유롭게 찬양 들으시면서 어, 찬양하시면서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찬양 한 곡 하고 우리 돌아가서 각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나고 끝나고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피아노 우리를 사용하셔서 좋습니다. 같이 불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님, 우리가 이 찬양 마지막 불러 돌아갈 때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옛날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를 막을 수 없네. 우리는 교회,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릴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릴 사용하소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사랑 대하네.
아멘, 아멘. 주의 교회를 향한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함,
희생과 가난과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하물며 죽음조차 우릴 막을 수 없네.
우리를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의 희망.
교회는
아멘. 주님, 교회가 이 땅의 희망입니다. 교회를 교회 되게 하소서.
교회를 교회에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는 생명이니
다시 한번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의 마지막으로 두 손을 들고 주님 앞에 고백합시다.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우리의 목소리로만 교회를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진짜 마지막으로 고백하길 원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먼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정말 은혜로.
네, 뒤에서부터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예배가 끝났습니다. 너무 은혜스러운 예배였습니다. 아멘. 우리 한국에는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가 많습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맞춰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일 인 예배 한다고 했죠. 저희 예배는 끝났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데 신학생들의 눈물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감신, 감신대학원 졸업한 학생입니다. 저는 채플실에 들어가서 이렇게 신학교가 가다가는 정말 교수님들이 더블유씨씨 찬성하고 페미니즘의 학생을 길러내고 동성애를 옹호하고 이렇게 가다가는 정말 우리 신학교가 망가질 것이라고 이천 명이 있는 채플실에서 제가 소리쳤습니다. 우리 신학생들의 눈물을 결코 잊지 말아 주십시오. 이 싸움은 지속되어야 하는 싸움입니다. 여러분, 이 싸움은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우리가 여기에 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나라를 위한 것과 신학교 두 가지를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여 주십시오. 감신, 총신, 모든 신학 장신까지 우리 같이 부모가 되어서 신학생들 한 명 한 명을 품고 기도하여 주십시오. 우리 신학생들이 루터가 되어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신학교가 살아야 한국교회, 한국과 나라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계기를 통해서 반드시 끝까지 달려주십시오. 십자가를 지고 같이 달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정말 목 놓아 외치네요. 예, 저 진실.
목소리 우리가 들어서요. 그래서 우리도 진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로 또한 모세의 중보기도로 이스라엘 민족을 살렸듯이, 예, 우리도 이렇게 신학생들 정말 뜨거운 마음 가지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어, 총신대 어, 본인들의 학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런 그 기도하는 장소 와보면요, 굉장히 좀 희망이, 희망이 보입니다. 예, 이렇게 진실하고 순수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다는, 있다는 것이 대한민국에 굉장히 큰 복이지요. 예, 이렇게 어린아이 데리고 오고요. 오늘 또 저번 주 토요일만큼 많이 왔어요. 예, 여기서 방송을 마칠게요. 또, 또 다른 장소에 가서 또 찍어야 하니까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바로 들어가세요?
어디요?
뭐 끝났는데 바로 가세요, 혹시?
아니, 왜요?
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혹시 식사하면 같이 식사하시죠?
어, 아, 그래요?
예, 예.
아이고,
케이에이치티비 김광규 기자님하고 그 선생님 오셔, 우매려 오셔가지고 그냥, 그냥 가는 거보다
예, 예, 예.
같이 가셨어요?
정리하고 가야죠.
음, 그렇구나.
그러면 이렇게 바쁘세요. 원래 끝나고 밥 먹자 그랬는데 어제 그 얘기를 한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저희 다섯 명, 그러니까 다섯 명 다 끌고 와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같이 지금 기자님도 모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근데 어디 갔지 지금 김영희 전사님이 예, 안 빠지죠.
아, 그분도 안 빠지더라고, 이런데. 신앙이 좋으신가 봐. 항상 예배 장소 저랑 꼭 만나더라고.
반동성에 꼭, 꼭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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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라고요.
김영희 전사님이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챙기려고 저 끝나고 어떻게 할지 정신이 없으니까 지금. 예.
장신대, 장신대에서도 이런 거 하나 봐요? 댓글에 올라오더라고.
아, 그래요?
장신대도 찍어달라고. 근데 제가 장소도 모르고 시간도 몰라가지고 못 찍고 있는데,
그래요?
아, 장신 몰랐어요.
장신대
할렐루야.
어,
댓글에 올라오더라고.
것 같아요.
어,
네, 그러니까 알면은 그, 거기도 찍어줘야죠. 공평하게.
식사 같이 했어요?
예, 여러 곳에서 기도하는 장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니요, 저 짬뽕 먹고 왔어요. 혼자 짬뽕 먹고 바로
예, 알기만 하면 가서 찍어주는데 몰라가지고 못 찍고 있습니다.
동래홍에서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던데요?
구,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나가사키 짬뽕.
또 주변에 많이 퍼날라주세요.
만약에 회의를 하게 되면 가고, 아니면은
제가 퍼나를 시간이 없어요. 너무 매일 촬영하기 때문에 편집하기 바쁘거든요.
하실 거죠. 물론 한 사람 사람 조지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좀 이따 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